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강의 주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5월이 얼마 남지 않았죠. 6월 1일 이후부터는 새 구간이 바뀌기 때문에 다주택자 급매물이 5월이 지나면 이제 다 소진이 될 겁니다. 그래서 특히 내가 무주택자이시거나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서울의 6억이 아파트를 한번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또한 6월이 지나면 5월이 다 가고 6월이 되면 이런 급매물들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6억이 아니겠죠. 잘 참고를 하셔서 의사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최근에 이제 서울 빌라 거래량을 봤을 때 4개월째 아파트를 추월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파트가 빌라 거래량보다 많은 게 정상적인데 현재 좀 반대입니다. 거래량을 봤을 때 빌라 거래량이 2배가 아파트보다 더 많다라고 하는 부분 이겠고요. 특히 뭐 이런 현상들은 서울의 이제 아파트 자체가 전세 가격도 오르고 매매 가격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평균가를 봤을 때 11억이 넘죠. 그래서 뭐 대출도 잘 나오지 않고 매수할 수 있는 자금도 부족하기 때문에 실수요자 입장에서 이런 다세대 쪽으로 눈을 돌린 걸로 좀 보여지고요. 물론 이제 이런 실수요뿐만 아니라요, 이 투자의 수요도 일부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투자 수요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서울엔 땅이 없기 때문에 이런 재개발이나 특히 뭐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 재건축도 가능하죠. 그래서 그런 거를 노리고 재개발, 재건축 가능성을 보고 이제 선 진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좀 꽤 많고요. 뭐 특히 뭐 공시지가 1억 이하의 그런 물건들을 투자를 한다거나 혹은 뭐 1억이 넘는다라고 하더라도요, 총 매매 가격 자체가 높지 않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뭐 8.4%가 넘는다라고 하더라도 아주 큰 부담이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양도시 또 배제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제 게다가 아파트는 임대사업자 등록이 안 되지만 이런 다세대 같은 경우 임대사업자가 되죠. 그래서 이런 수요들이 계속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뭐 게다가 이제 서울 아파트 매물 자체들이 절세 매물 정리가 좀 끝나가고 있고 매물 자체가 좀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입니다. 이게 25개 구가 있는데 전역에 매물이 일제히 감소를 하고 있고, 강남구 같은 경우에 보름 만에 8.3%나 줄어들어서 가장 많이 좀 매물이 줄어들었다 하는 부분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오 시장 당선 후에 뭐 매물 회수 영향도 있겠지만은요, 뭐 요런 절세 매물들이 빠르게 좀 소진이 되고 있고, 뭐 증여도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네. 즉 이제 6월에 양도세와 보유세 중과를 앞두고 올 초부터 늘어났던 서울 지역 아파트 매물이 감소세로 돌아선 겁니다. 매물이 줄어들게 되면 집 가격이 하락이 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가격 상승이 이어지면서 매물이 회수된 영향도 일부 있겠고요. 특히 이제 강남구의 매매 물건은 보름 전에 4,800건이었던 게 4,400건으로 약 8.3%가 줄어들었고요. 서초구가 2위고요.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영등포 순서로 매물이 감소가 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뭐 이제 5월에 서울 입주 아파트는 한 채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축 아파트인데요. 2분기로 봤을 때도 볼륨 자체가 가장 적고, 특히 5월에는 서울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2014년 7월 이후에 가장 적습니다. 한 채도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겠고요. 특히 이제 종부세 부담이나 이런 보유세 부담 때문에 자녀들에게 증여하는 건수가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물론 이제 자녀뿐만 아니라 배우자 간의 증여도 늘어나고 있고요. 올 들어만 23,000채를 증여를 했습니다. 뭐 정부에서는 다주택 매물이 나온다라고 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시장에는 많이 나오지 않고 이 증여가 늘어나고 있고요. 2021년을 봤을 때 이 늘어나는 증여 건수를 한번 보시면 되겠죠. 2만 건이 넘었습니다. 특히 이 증여를 하게 되면 5년 이내에는 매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21년도에 증여를 하게 되면 이거는 26년도 이후에나 매물이 나옵니다. 요 이내에는 절세 때문에 시장에 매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즉 증여받은 날로부터 5년이 지나서 팔아야 절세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세법에서는 증여일로부터 5년 이내에 증여를 받은 재산을 팔면은요, 취득가액 이월 과세라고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 취득가액 이월 과세라고 하는 것은요, 이 양도세를 계산을 할 때 취득가액을 증여받은 사람이 증여받은 가액이 아니라 이 종전에 최초 증여자가 취득한 가액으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요. 이 양도 차익이 엄청 커지죠. 그래서 양도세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증여를 하게 되면은요, 5년 이내에는 시장에 매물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증여 건수가 이렇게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은요, 21년도에 아무리 빨라야 26년 이후에나 시장에 매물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상황을 좀 정확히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특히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좀 제외가 됐죠. 이 노원구 같은 경우에. 그래서 뭐 풍선 효과도 있는 상황이고, 물론 이제 압구정이나 여의도, 목동, 성수처럼 입지가 아주 우수한 지역은 아니지만 실수요자 중심으로 수요가 좀 많은 지역입니다. 특히 이제 6억 이하의 아파트들이 많이 있고요. 단순하게 그런 6억 이하의 구축 아파트가 아니라 용적률을 고려를 했을 때 재건축의 가능성이 높은 단지들이 좀 많기 때문에 실수요와 투자로 함께 고려하시는 분들이 수요가 지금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계주공 같은 경우에 보면은요, 최근에 시세가 한 2억 이상 이렇게 올랐죠. 뭐 재건축도 일부 단지를 중심으로 빠르게 속도를 내고 있고요. 그래서 4월 주택가격 상승률을 보면은요, 해당 일대가 가장 상승률이 높습니다. 그쵸? 0.69%라고 이제 가장 높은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오늘 구독자 사연인데요. 이분은 이제 30대 후반이시고 올해 결혼한 신혼부부라고 하십니다. 이제 부부의 직장 위치를 고려해 봤을 때 이 길음역 인근에서 전세로 거주 중에 있고요. 여유 자금과 신용대출을 받으면 현재 한 2억 정도는 가능해서 뭐 이 돈으로 투자를 해야 하는지 아니면 이제 아파트를 매매하는 게 좋은지, 매매를 한다면 한 6억 이하 아파트를 좀 검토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현재 전세로 거주를 하시면서 별도로 이렇게 투자를 하셔도 나쁘진 않은데요. 무주택이라고 하시면은요, 이제 거주주택을 먼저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장이 인근이 이제 길음역 일대 뭐 4호선을 타고 가시는 것 같으니까요. 해당 일대로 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요 4호선을 타시고 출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창동과 노원 일대 아파트를 좀 추천을 드릴 거고요. 한 두 개 단지 정도 6억 이하의 아파트를 좀 추천을 드릴 겁니다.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특히 뭐 해당 일대는 첫 번째 호재가 이제 교통에 대한 호재죠. 이 GTX-C가 있고, 창동에서부터 이 삼성 강남까지 이제 세정거장 밖에는 걸리지가 않습니다. 즉 한 10분대에 다다를 수가 있는 거겠죠. 특히 이제 두 정거장이면 청량리를 갈 수가 있고요. 이제 청량리 같은 경우에 또 환승 센터가 되죠. 보시는 것처럼 창동에서 한 정거장, 두 정거장이면 청량리고요. 청량리가 GTX 환승 트라이앵글입니다. 그래서 GTX A, B, C를 이렇게 다 환승을 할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그래서 교통이 굉장히 좋아진다라고 하는 부분이 첫 번째 가장 큰 호재가 되겠고요. 물론 이제 두 번째로 이런 일자리에 대한 부분도 아주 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 이런 GTX-C뿐만 아니라 해당 일대는 이 KTX도 좀 연계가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교통의 호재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창동하고 상계는 연계를 해서 좀 개발을 할 겁니다. 그리고 해당 일대가 이제 동부간선도로가 있는데 이것에 대한 지하 사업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일자리뿐만 아니라 이제 문화에 대한 부분도 서울 아레나라 그래서 지금 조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호재들이 아주 큰 지역이고, 뭐 게다가 오세훈 시장께서도 관심이 많은 지역이죠. 뭐 창동의 이런 돔구장이나 뭐 대형 쇼핑몰 5년 내 경전철 완공을 추진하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특히 이런 부분 시청 일대 도심권과 강남 여의도에 이어서 이 4도심을 동북권에 짓겠다라고 하는 부분, 그만큼 이제 창동 일대가 지리적인 입지는 많이 북쪽에 있지만 무게중심을 많이 실어주겠다라고 하는 시그널로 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역을 제가 두 곳을 추천드릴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창동역에서요, 한 10분 정도 도보권에 가보시면 창동주공 1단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용적률을 봤을 때도요, 167% 정도 되고요. 한 5억대 정도로 소형 평형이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지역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일단 두 번째로 이 노원역 일대에서 도보로 한 5분밖에는 걸리지가 않습니다. 이 상계주공 2단지를 함께 보셔도 됩니다. 여기도 이제 6억 이하의 아파트죠. 이런 매물들이 아마 6월이 지나면 이제 없어질 거예요. 그리고 용적률 보더라도 171%이기 때문에 충분히 재건축 사업성이 나온다라고 좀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를 좀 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 서울 빌라 거래량 자체가 4개월째 이제 아파트를 좀 추월을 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평균가가 뭐 11억이 넘어섰고, 그래서 뭐 많이 비싸니까 이런 빌라 쪽으로 우회를 하고 있는 걸로 좀 보여지고요. 게다가 이제 투자의 수요로 봤을 때 재개발의 재건축 호재를 보고 이제 투자하는 그런 수요까지 있을 걸로 좀 보여집니다. 다주택자 급매물 5월 말까지고요. 6월 이후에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매수를 좀 빠르게 검토하시는 게 좋겠죠. 특히 실수요자라고 하면은요. 증여 건수 증가 자체는요, 향후 5년 내 매물이 나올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올해 21년도에 증여 건수가 2만 건이 넘어 쓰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주목하셔야 되겠고요. 오늘 이제 구독자 사연 중에 30대 후반 신혼부부 전세 거주자였는데요. 이제 창동 상계 인근에 이 6억 이하 재건축 아파트를 좀 추천드려봤습니다. 매수를 좀 빠르게 검토하시는 것도 자산 형성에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